성경의 순서가 빛과 소금이 아니라 소금과 빛입니다.
소금과 빛입니까?
아, 그거 아시네요.
맞습니다.
예, 예, 예. 그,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것에 좀 착안을 해서, 아, 우리가 소금이 돼야 되겠다. 그 소금은 이름을 내는 게 아니라 이름을 감추고 어쩌면 역사 속에다 좀 묻거나 김치 담글 때도 좀 뒤로 빠지고 녹아지면 결국 이제 맛있는 김치도 되고 또 어떤 음식들이 상하지 않게도 되어서 우리 교계가 아, 소금이 좀 되면 좋겠다.
네.
아,
뭐 저도 소금이 되고 싶습니다.
예.
네, 저도 저도 사실 뭐 출세는 어, 어, 더 이상 할 필요 없을 만큼 저는 오래전에 할 출세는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.
<laughs>
여기서 제가 어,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말씀하신 약자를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어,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음,
오늘 와서 말씀 어, 들으니까 그 각오를 더 다지게 됩니다.
예. 기대가 됩니다.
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